구월 십이일 수요일 앉은 자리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먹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벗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율법은 복의 통로입니다. 율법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반대로 율법을 거슬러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복의 통로일 뿐이지 구원의 기준은 아닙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든 범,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이 말씀처럼 인간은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죄를 한 번도 짓지 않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죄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죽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행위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거저 받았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았다고 해서 우리의 삶은 이전과 같이 죄 아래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보면 귀 뚫은 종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종을 사면 그 종은 육 년 동안 주인을 위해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칠 년째 되는 해에 그 종은 자유인이 되어 그 집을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종이 주인을 사랑하여 그 집에 계속 머물겠노라 하면 주인은 그 종을 문으로 데리고 가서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어야 합니다. 그러면 귀 뚫은 종은 영원히 그 주인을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우리는 칠 년째 되는 종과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죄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죄 안에 또 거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종으로서 순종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본래 우리는 죄의 종이었습니다. 죄의 종의 끝은 사망에 이릅니다. 하지만 복음을 통하여서 죄로부터 해방되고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우리의 주인을 바꿨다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죄와 불법, 불의, 불순종을 섬겼지만 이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전에는 부정과 불법을 행하고 결국 그 삶 속에서 죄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의 삶이 변합니다. 모든 불의와 죄를 부끄러워하고 우리 몸을 그에게 종으로 내주어서 우리의 몸을 거룩함에 이르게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죄의 대가는 사망이지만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이제 우리 삶은 예수 우리 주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구원받기 위해서 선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죄를 끊고 영생의 열매를 맺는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먼저 끊어야 할 죄악이 무엇일까? 오늘 나의 삶에서 거룩한 열매를 맺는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와 함께 동행하고 거룩한 열매를 맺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여러분들만 고백하시겠습니까? 크신 계획 작은 고난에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오직 예수.